어, 저 시청 지울 수가 없는데 어떡하죠?
왜요?
저 시청 지울 수
일단 말을 해뒀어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네, 가볼게요. 또 그 F 오로라 보이시면 말하세요. 스샷 또 찍을게요. 아, 아, 병원 짓고 계시구나.
네, 예, 저 죽었습니다.
아니 근데 세벤니투스에서 거기까지 간 거리면은 병원을 안 지어도 되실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죽으셨으니까.
그, 글쎄요.
아,
아, 저 죽었어요, 한번.
아, 한 번 죽으셨어요?
예, 그 가운데 지나다가 죽었습니다.
아, 아. 에, 에, 여기는 완전 치열하네. 아, 아, 여기 전초기지가 있어야 되는데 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중국이 중국이 어, 어, 많고 많네요. 어, 많다. 어, 원래 걸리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잠깐.
들어가려면 대기 시간이 천육백 분이에요. 어떻게 들어가요?
오, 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전 천백 명이요.
<laughs> 저는 순위가 칠백팔십구 번째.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보시면 쟤네 병원 있어요, 병원. 자, 오른쪽 보세요. 후배에 계신 오른쪽 봐요. 병원 있어요.
오 번 오른쪽 병원이요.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고, 곰 타고 계신 분들 계속 쭉 들어가세요. 그냥 들어가셔서 오 번 스킬 쓰시면 저, 저, 딱 스턴이거든요. 아, 죽었네. 나이스. 어, 얘네도 많네요. 우리만큼 있네요. 우리가 카운 빠져서 후베이 치면은 위험하겠는데, 잘하면. 일 치지 않는 이상은. 그 스턴 푸시려면은 칠 번이나 에프 이 번 누르면 스턴 풀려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알아두세요.
또 그걸 지금 알았다니.
중국 중국 오른쪽 중국 오른쪽에 중국 오른쪽 오른쪽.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오른쪽 다시 보세요. 오른쪽 다시 봐요. 얘네 또 병원 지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행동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빈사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파괴. 오케이, 나이스. 병원 계속 얘네 지면 말씀해주세요.
음, 중국에 비제이 한 명 더 들어가네.
누구야?
디캐드요.
어, 어.
디캐드라고 홍반장 나인이에요.
모르는 사람이 패스.
너무 멀리 있습니다.
홍반장 나인인데요.
아, 그래요?
홍반장님 들어올 수도 있는데 어쩌면 이러면.
이버트님,
뭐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네. 저희끼리만 즐겨만 못하지.
이버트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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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벤니투스 차고 부셔졌어요.
왜요?
해적이 부셨어요.
어제 차고 부쉈어요? 아, 나
세벤니투스, 세벤니투스.
자원이, 자원이 어떻게 부셔져요?
차고, 차고.
아, 차고가 부셔졌다고요?
차고 부셔졌어요, 차고. 네.
아, 아.
어제 차고 그 비싼데. 아, 미치겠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러게.
해적이 두 명을 부셔갖고 부셔가지고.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서 이번 공방전 때 필드쟁을 하느냐 아니면은 도박으로 여섯 시로 가서 후베이 후딱 치고 다시 카운으로 오느냐.
어, 혹시 게릴, 게릴라 아니야? 게릴라? 게릴라?
자, 후베인을 치는 동안에 카운이 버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차, 지금 건축연합분하고 저희 있으니까 인원 나눠서 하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필드쟁을 하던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나눠보죠, 나눠보죠. 한, 일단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병, 병력을 분산시켜야 돼요, 일단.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게 잘 생각해야 돼요. 카운이 지금 여섯 시 지역 입구잖아요. 그거를 다른 길드분들하고 상의를 하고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딴, 그 딴 길드는 분량은 일단은 타이웬에 있다고 하고요. 이제 딴 두 길드는 합세해가지고 충칭, 쿤밍을 치기로 했어요.
원래 작전 짜던 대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야, 자, 지금 파라오 분들 중에서 카운 귀환도시 설정 안 되신 분들 지금 설정하러 가세요. 시장 앞으로 가셔서 한번 해볼게요.
그거, 저기, 저기 중국, 중국 도, 중국 병원 찍고 있어요, 병원.
그러면은.
정면, 정면.
어디요?